할렐루야. 김혜원 청년입니다. 제가 원래 기도 순서였는데 못 드리다가 오늘 이제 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많이 갑갑하시고 힘드시겠지만 그럴수록 더 기도하고 잘 이겨냅시다. 화이팅! 그렇다면 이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저희를 품으시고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현재 코로나19로 인하여 전 세계 사람들이 불경기 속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묵묵히 주님의 일을 감당하시는 사관님과 제일영문 식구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두려움의 반대는 용기가 아니라 감사임을 기억하고 두려울 때 찾아주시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비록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의 마음가짐은 같습니다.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전에 가지 못한다고 하여 신앙이 흔들리는 일은 없도록 해주시고 신앙에 나태해진 저희들의 불신앙을 회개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저희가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서 교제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여러분들 한 주간 매일 성경 묵상과 기도로 승리하셨나요? 매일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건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말씀 묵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영성이 더욱더 깊어지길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성경의 인물이 되어보는 겁니다. 성경의 인물이 되어서 그 상황이 내가 경험했을 때 과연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반응을 보일 수 있는가, 그것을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는 방법도 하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방법을 통해서 한 인물에 초점을 맞춰볼까 합니다. 창세기 37장부터 50장까지는 요셉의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요셉의 이야기가 전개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바로 르우벤과 유다, 그리고 야곱입니다. 창세기 37장부터 50장까지 이어지는 르우벤과 유다의 이야기와 사건들, 그리고 축복들을 한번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들을 정리하고 여러분들이 묵상할 때 요셉의 이야기가 더욱더 풍성하게 느껴질 겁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야곱이 되어볼까 합니다. 자식을 잃으면 부모는 가슴에 묻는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 대해 가진 사랑과 먼저 보낸 슬픔을 담은 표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는 부모로서 야곱의 상처와 아픔을 보게 됩니다. 야곱이 요셉과 베냐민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또 요셉을 잃고 나서 얼마나 아파했는지, 지금은 베냐민마저 잃을까봐 두려워하는 그 모습을 오늘 읽은 말씀 속에서 보여줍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말씀 두 구절 앞에는 36절에서 둘째 아들 시므온도 잃었다라는 표현을, 그 아픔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의 맥락을 보면 요셉의 형제들이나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은 요셉이 살아있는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아버지 야곱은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아들들을 보내서 곡식을 사오라고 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그 길로 애굽에 가서 애굽의 총리를 만납니다. 그 총리가 요셉인지도 모르고 곡식을 사게 되는데 그 과정 속에서 정탐꾼이라는 누명을 쓰이게 됩니다. 이 누명을 벗기기 위해서 총리인 요셉은 형들에게 두 가지 조건을 내겁니다. 하나는 둘째인 시므온을 볼모로 냅두라는 겁니다. 또 다른 하나는 아버지에게 있는 막내 동생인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하는 겁니다.
야곱은 애굽에서 돌아온 아들들에게 이 상황에 대해서 듣게 됩니다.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기근으로 먹을 게 없어서 곡식을 사오라고 했을 뿐인데 곡식은 가져오지만 둘째 아들은 두고 옵니다. 거기다가 아들들은 정탐꾼이라는 누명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더 골치 아픈 건 이 아들들이 돌아오면서 곡식을 사라고 준 돈이 그대로 있었다는 겁니다. 물론 요셉의 책략이지만 이로 인해서 정탐꾼이라는 누명뿐만 아니라 도둑이라는 누명까지 씌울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금 야곱은 둘째 아들 시몬을 구하기 위해서 막내 아들인 베냐민을 보내야 됩니다. 더욱이 아직 해결되지 않은 기근, 이 기근 속에서 곡식을 구하려면 이 애굽의 총리가 요청한 대로 해주어야 합니다. 아들들이 쓴 누명까지 벗겨내야 안정적으로 곡식을 구하고 먹고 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야곱이 되어볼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생길까요? 우리는 아직 자녀가 없고 부모가 되어보지 못해서 이 야곱의 마음을 알 수도 없을 겁니다. 공감하기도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 야곱의 아픔과 야곱의 상처를 느껴보길 바랍니다. 야곱은 도대체 어떤 마음일까요? 아들을 보내기만 하면 아들을 잃고 아들이 사라지는 야곱. 더욱이 형들에게 요셉을 보냈을 때 요셉을 잃어버렸던 상황과는 전혀 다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상황은 형들에게 요셉을 보냈던 때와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단순히 형들의 안위가 걱정돼서 요셉을 보냈던 야곱의 그 상황과는 다르게 지금 야곱의 아들들은 애굽이라는 큰 대국의 총리에게 정탐꾼이라는 누명과 도둑이라는 누명을 얻은 상태입니다. 아들들을 애굽으로 보내야 되는 야곱. 하지만 지금 아들들은 목숨이 위험한 상태입니다. 또다시 아들을 잃을까봐 두려워하고 슬퍼하는 건 당연한 게 아닐까요? 우리가 이런 야곱의 마음과 상처를 알게 되면 조금이나마 야곱이 왜 베냐민을 보내지 않고 베냐민을 보내지 않아서 아들들을 보내지 않으려고 하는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말씀은 야곱이 아들들에게 왜 베냐민을 빼앗기게 하고 그렇게 해서 나를 괴롭게 하고 해롭게 하냐고 아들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돌아온 아들들에게 왜 총리에게 막내 동생이 있다고 말을 해서 나를 힘들게 하느냐, 나를 죽게 만드냐라고 원망하기도 합니다. 말씀에서 야곱은 애굽에서 돌아온 아들들, 총리에게 막내 아들이 있다고 말한 아들들에게 원망을 담아 말합니다. 어쩌면 야곱은 아들들을 보냈던 자기 자신을 더 원망했을 수도 있습니다.
더 아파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들을 두 번이나 보내고 두 번이나 잃었던 야곱, 이제는 세 번째로 아들들을 보내야 됩니다. 이 순간에 야곱은 어떤 트라우마를 겪고 있진 않았을까요? 자신이 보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고 스스로 자책하며 원망하고 있진 않았을까요? 그렇게 또 아들들을 보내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든 수를 쓰려고 하진 않았을까요? 지금 야곱은 부모로서 감당할 수 없는 아픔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부모로서의 아픔 전혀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현실 속에서 우리도 도저히 해결해낼 수 없는 아픔, 그 현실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겨내야 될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는 야곱은 이렇게 이겨냅니다. 창세기 43장 13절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야곱은 자식들의 누명을 벗기고 둘째 시므온을 살리고 곡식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구하기 위해서 베냐민을 다른 형제들과 함께 보냅니다. 물론 인간적인 걱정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향, 꿀, 유향나무의 열매, 감복숭아와 지난번에 다시 가지고 왔던 돈의 갑절을 자녀들에게 들려서 애굽으로 보냅니다. 부모의 걱정, 부모의 마음이겠죠. 중요한 건 그 아들들에게 야곱이 건넨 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야곱은 결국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의 아픔을 인식하고 하나님께 맡깁니다. 르우벤이 자신의 두 아들의 목숨을 담보로 베냐민을 어떻게든 지키겠다고 야곱을 설득할 때, 유다가 자신의 목숨을 다 걸어서라도 베냐민을 지키겠다고 아버지 앞에 약속할 때, 야곱은 자녀들을 애굽으로 보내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다음 장부터는 갑자기 야곱이 아들들을 애굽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런 말을 하면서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정말 보고 싶은 여러분, 우리는 감당하지 못할 아픔과 상처를 때로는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 상황을 마주할 때 어찌할 바 모를 때도 있습니다. 야곱이 자기 아들들을 원망했던 것처럼 남들을 원망하고 싶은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자 하십니까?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코로나 블루라는 신조어가 계속해서 사용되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신조어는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코로나19 때문에 오는 우울감과 불안, 타인에 대한 경계와 아픔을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건 우리는 시대적으로 코로나19로 인해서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우울감과 아픔을 경험하게 됩니다.
얼마 전 집 근처 카페에 커피를 구매하러 갔습니다. 평소에 사람이 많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텅 빈 공간에서 사장님 혼자 커피를 내리며 QR코드를 찍어달라고 했습니다. 저에게 QR코드를 찍어달라고 말하면서 한숨을 쉬는 그 사장님의 한숨이 저는 아픔과 어려움으로 느껴졌습니다. 또 요 근래에 교회가 코로나의 진원지가 되었다면서 많은 청년들과 청소년들이 창피해서 교회를 떠난다라는 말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시대적으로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영적인 아픔과 현실적인 아픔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이처럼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 시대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여건으로 인해서 육체적인 아픔과 경제적인 어려움과 상처 또는 영적인 고통과 아픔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19가 아니어도 우리는 살아가면서 감출 수 없는 아픔과 문제, 상처들을 마주하는 순간이 옵니다. 마치 야곱처럼 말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야곱은 이 아픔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기 원하며 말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아픔과 상처를 극복해내는 신앙이자 방법입니다. 오늘날 여러분은 이 시대에 어떤 아픔과 상처를 경험하고 그 현실을 마주합니까? 경제적인 아픔일까요? 아니면 무한 경쟁 속에서 지친 아픔일까요? 말할 수 없는 여러분들의 가족의 어려움과 문제, 아픔일까요? 또는 갑자기 들이닥친 재난과 같은 상처, 고통, 아픔일까요? 또는 말할 수 없는 여러분들만 말하고 싶은, 아니 여러분들만 알고 싶은 영적인 아픔일까요? 혹시 우리 가운데 이런 아픔이 있다면, 또 야곱처럼 자신을 원망하거나 누군가를 원망하고 싶거나 자신의 상황이 그저 괴롭고 해롭고 스올로 내려갈 정도로 죽고 싶은 그런 아픔과 그런 상처를 가지고 있거나 경험하고 있거나 마주하고 있다면, 오늘 우리는 야곱처럼 그 아픔과 상처를 주님께 맡겨보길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우리 시편 42편 5절 말씀을 함께 읽고 오늘 예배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시편 42편 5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코로나19 가운데서 우리의 영혼이 낙심하는 상황을 경험합니다. 경제적인 아픔, 또는 생활과 가족의 아픔, 또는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상처 속에서 우리는 어찌할지 모르고 때로는 주님을 잊고 주님을 떠날 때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 청년들의 아픔과 곪아 터지고 있는 그 상처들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우리 청년들이 주님 앞에 서고 주님께 엎드리고 주님을 향해 나아갈 때, 주님께 이 상처와 아픔을 아랠 때 그 모든 것들이 치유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영적인 고통과 현실의 아픔을 경험하는 우리 청년들에게 날마다 크신 은혜를 베푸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살고자 하는 우리 서울제일영문 청년들이 지켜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시고 교통하심이 오늘날 상처와 아픔 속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우리 청년들에게 회복의 은혜로 영원히 있을지어다. 아멘.